안 되고 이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잘 만나면, 여러분과 진짜 하나님을 깊게 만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면 오늘도 기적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 한번 합시다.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당신에게 예수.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오늘 여러분과 지금 저는 이와 같은 고통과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었던 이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9절로 들어갑니다. 이사야 53장 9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53장 9절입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고 그 입에 궤사가 없으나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비손이 부자와 함께 되었더라. 10절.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시니 징벌을 당했은즉 그 속건 제물을 드리기 전에 이르면 그가 그 채찍의 실을 보게 되며 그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 뜻을 성취하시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집을 사기를 원하시죠? 또 좋은 차를 사기도 원하시죠? 또 여러분의 모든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하시죠? 여러분의 모든 것들이 잘 모든 것들이 풀어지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예수를 깊게 생각하는 사순절이 되기를 빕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생활 30여 년 동안 느낀 것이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깊게 따라서 가면 무엇이 있느냐면 하나님 영이 여러분과 저를 지켜주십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갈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 것이냐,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인생은 모두 다 한번 갑니다. 이 땅에 와서 어느 누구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깜짝 놀란 게 우리 박지수 저 집사님 내 저 딸이 제가 지금 설교하는데 움직이지도 않고 저를 지금 쳐다보는 거예요. 저가 뭘 안다고. 이제 내일 모레면 돌을 맞이하는 이 아이가 이제 계속 저를 그냥 뚜렷하게 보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기적인 줄 믿어요. 여러분 얼마나 저 깜찍한지 몰라요. 응? 손을 입에 대면서도 저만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야. 저분이 누군데 오늘 저렇게 흰 가운을 입고 지금 손짓 발짓하면서 무엇을 설명하는데 아까 본 것처럼 저 애도 같이 우리 영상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 모든 소원을 뜻하는 거 있어. 다 좋아요. 근데 예수를 깊게 생각하면서 인생의 삶을 사시기를 빕니다. 힘들고 곤경에 처하고 때로는 고난고 풍파가 있어도 때로는 모든 일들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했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은 오늘 나를 지키신다. 그 하나님의 영으로 오늘 나는 살아야 된다. 이런 신앙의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복되게 살아가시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더 한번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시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편의 말씀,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자, 구약성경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자, 구약성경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여러분 페이지 817쪽입니다. 817쪽. 자, 시편 23편. 여기 보니까 4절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4절, 5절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항상 함께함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나를 안위하도다. 아멘. 언데라인 치세요. 여러분과 지금 제가 사망의 음창이를 가고 험한 길을 가고 여러 연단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주의 지팡이로 좌우를 날선 검으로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가기를 바랍니다. 가족이 여러분을 떠나고 아내가 떠나고 남편이 떠나고 자녀가 떠날지라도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지키시는 이 하나님. 그러면서 5절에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여러분, 4월 16일까지 멀리 가까운 데 달려오는 여러분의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긍휼과 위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특별히 이곳에서 중국에서 이곳까지 달려와서 복음을 위해서 놓지 않냐고 불철주야 기도하는 염한군 우리 선교사님. 여러분, 그 머나먼 곳에서 모든 것들을 애써 여기에서 한 푼 두 푼 모아서 자기 교회, 중국에 있는 천진에 있는 교회를 살리려고 저렇게 노심초사 수고하고 땀 흘리는 우리 염한군 선교사님 이하 모든 분들에게도 여러분 한치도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눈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신앙의 방황하는 자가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 내 멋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기분 좋으면 그 어떤 것이 내가 심심하고 짭짤하면 교회 나오고 그게 아닙니다. 꾸준히 나오다 보면 성령의 역사 줍니다. 이런들 것들을 저런들 것들을 내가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오늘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성가대를 이끌면서 오히려 돈을 받아야 될 지휘자님이 성가대원들을 위해서 그 회를 다 떠가지고 여기까지 보내면서 이들에게 잘 좀 해주세요 하고 이런 지휘자가 어디 있습니까? 물론 아멘 않는 사람은 입맛만 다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다른 거 없습니다. 예수를 깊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예수를 깊게 생각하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어요.
이번에는 4, 5일 대한민국 사전투표가 있었는데 어느 때보다도 이 모든 후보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타당치는 않았을 거예요. 이 모든 후보들이 여러분이 안 됐다 그런 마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투표율은 사상 역대 이런 최고의 투표를 올리고 있고, 오히려 더 투표를 안 해야 될 줄 알았는데 더 투표율이 최고의 역대가 일이 있고, 9일쯤이 되면 대한민국에 생긴 이래 최고의 투표를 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이런 사람도 마음에 안 들고 저 사람도 마음에 안 들고 이 사람도 아니고 저 사람도 아닌데 왜 투표율은 사상 역대 이런 최고로 올릴까? 그것은 바로 뭐냐? 여러분이 관심이 있어서 그런 줄 믿어요. 기대감이 있는 줄 믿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여러분 이제 일생을 복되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남전도회가 헌신예배가 있고 여전도회 오늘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저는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장래를 봤을 때 희망과 꿈과 축복의 교회가 있을 것을 기대하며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축복이 예수를 생각하며 모든 일들이 만사가 형통하기를 두 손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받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님 앞에 나와 사랑하는 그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믿고 가는, 그리고 먼 훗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들이 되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과 정성 들여 이 예배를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우리 교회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